안녕하세요. 오늘은 법단원 종합평가입니다. 두 사례의 밑줄 친 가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좋은 법이 있다고 해도 국민들이 지키지 않는다면 법이 기능할 수 없다. 따라서 법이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국민들이 가. 한국에서는 법을 통해 외국인의 권리와 의무를 규정하고 있다. 따라서 외국인들 역시 가. 일. 직접 법을 제정해야 한다. 이. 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삼. 처벌의 강도를 높여야 한다. 사. 국민권익위원회를 잘 이용해야 한다. 정답은 이 번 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입니다. 사람들의 권리를 보호하고 사회 질서를 유지하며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는 법을 지키는 준법 정신이 필요합니다. 보기 삼 번에 처벌의 강도를 높여야 한다는 것은 벌을 아주 세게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보기에서 설명하는 귀화 방식으로 알맞은 것은 대한민국과 아무런 혈연적, 지연적 관계가 없는 외국인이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절차. 한국에서 오 년 이상 생활한 주소가 있고 민법상 만 십구 세 이상의 성인으로 영주 자격을 가지고 있어야 함. 품행이 단정하고 생계 유지 능력이 있으며 국민으로서의 기본 소양을 갖추어야 함. 일. 영주권. 이. 간이귀화. 삼. 특별귀화. 사. 일반귀화. 정답은 사 번 일반귀화입니다. 이 번 간이귀화는 부모 중 한쪽이 과거 한국 국민이었으며 한국에서 삼 년 이상 거주한 외국인이나 배우자가 대한민국 국민이며 한국에 이 년 이상 계속 거주하고 있는 경우 가능한 귀화 방식입니다.
삼 번 특별 귀화는 본인이 외국인이지만 부모 중 한 명이 현재 한국 국민이거나 한국에 특별한 공로가 있는 외국인이거나 특정 분야, 예를 들어 과학기술이나 스포츠 등에서 매우 우수한 능력이 있는 사람으로서 앞으로 한국의 국익, 국가 이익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인정되는 외국인이 신청할 수 있는 귀화 방법입니다. 한국에서의 가족관계 관련 법적 내용에 대한 옳은 설명을 고른 것은 기역. 결혼식을 하면 법적 부부로 인정받을 수 있다. 아닙니다. 혼인신고를 해야 법적 부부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니은. 부부는 각자 자신의 재산을 소유하고 관리할 수 있다. 맞습니다. 부부 별산제라고 합니다. 디귿. 가정폭력은 가족들 간의 문제로 국가가 개입하지 않는다. 아닙니다. 가정폭력은 범죄이므로 경찰에 신고하거나 상담센터를 통해 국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리을. 이혼을 할 경우 자녀를 키우는 쪽은 상대방에게 자녀 양육 비용을 요구할 수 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리을이 있는 사 번입니다. 기역에 들어갈 법으로 옳은 것은 한국에서는 이천칠 년에 기역을 제정하여 만들어 외국인에 대한 차별금지 및 외국인의 사회 적응을 돕고 있다. 기역에 따라 매년 오월 이십일을 세계인의 날로 정하여 운영하고 있다. 일. 민법, 이. 형법, 삼. 헌법, 사. 제한 외국인 처우 기본법. 정답은 사 번 제한 외국인 처우 기본법입니다.
일 번 민법은 개인 간의 권리나 재산에 대한 다툼을 해결하기 위한 법이고, 이 번 형법은 범죄와 형벌에 관한 법입니다. 삼 번 헌법은 대한민국 최고의 법으로 가장 기본이 되는 법입니다. 가와 나 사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 최근 일어난 살인사건에 대해 경찰은 범죄 용의자를 체포하여 수사하고 있습니다. 조만간 재판을 받고 법에 따라 처벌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나, 땡땡 지역에서는 아파트 층간소음 문제로 피해를 받은 측에서 소송을 걸었습니다. 법에 따라 어떤 판결이 내려질지 기대됩니다. 형법과 민법, 형사재판과 민사재판의 다른 점을 묻는 문제인데요. 가는 범죄 사건으로 형법, 형사재판을 하게 되고, 나는 개인 간의 다툼으로 민법, 민사재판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가에서 범죄 용의자는 범죄를 저지른 것으로 의심을 받는 사람을 말하고, 나에서 층간소음이란 위층에서 아이들이 뛰거나 쿵쾅거려 시끄러운 생활소음, 소리 때문에 아래층에서 고통을 당할 때 피해를 입어 발생하게 되는 문제입니다. 일. 가에서 제시된 재판은 민사재판이다. 아닙니다. 형사재판입니다. 이. 가에서는 검찰이 직접 재판에 참여한다. 맞습니다. 범죄와 관련된 형사재판은 피고인, 범죄 용의자의 죄를 주장하는 검사, 피고인, 용의자를 변호하는 변호사, 이를 판단하는 판사가 재판을 진행합니다. 그리고 개인 간의 다툼을 다루는 나와 같은 민사재판에는 검사는 없고 서로 다투는 양쪽 두 사람의 변호사와 판사가 재판을 진행합니다.
삼. 나는 가정법원에서 재판을 진행한다. 아닙니다. 일반 지방법원에서 재판을 진행합니다. 가정법원은 가정에 관한 사건과 청소년과 관련된 사건을 담당합니다. 사. 나의 재판에서는 범죄 여부와 형벌의 종류를 결정한다. 아닙니다. 민사재판에서는 개인 간의 다툼을 해결하고 범죄 여부와 형벌의 종류를 결정하는 것은 형사재판에서 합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